네, 저는 지적장애인 거주시설 자유재활원에서 자원개발 홍보 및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사회복지사 이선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어, <laughs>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죠. 어, 아직 재미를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. 네. <laughs> 이제 제가 하고 있는 홍보가 이제 그 홍보로서 맞는 일인지, 제가 가는 길이 맞는 길인지 이럴 때가 조금 힘들긴 했는데, 이거를 뭐 조언을 구할 때나 뭐 이렇게 물어볼 곳이 없어서 그런 게 조금 힘든 경우가 있었습니다. 아, 저는 보도문 작성, 뭐 보도문 작성을 이제 뭐 사업을 할 때마다 이제 작성을 해야 되지만 그게 아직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꼭 해보고 싶습니다. 어, 묻고 싶은 거야 많죠. 소식지 만드는 거, 홈페이지 관리하는 거, 뭐 보도문 작성하는 거, 뭐 등등으로 묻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, 어, 궁금한 것만 많아서 그게 좀 걱정이긴 해요. 제가 알려드리고 싶지만은 아직까지는 배우는 입장이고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음, 제가 너무 궁금한 것만 많아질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이긴 합니다. <laughs> 음, 홍보의 핵심은 관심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홍보 담당자로서의 제가 이제 관심을 가지고 기관 홍보를 할 수 있는 그런 관심도 필요하고, 또 이제 제가 홍보 사업을 했을 때 이제 주변인들, 뭐 지역 주민들이 가지는 관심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뭐 기관을 알려서 자원봉사자 모집, 후원자 모집도 좋지만 이제 저희 기관이 어, 어떻게 보면 위치상으로 조금 접근성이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런 곳에도 이제 저희 지적장애인 거주인들이 이제 백육십이 명 생활하고 있다. 저희는 이렇게 알콩달콩 잘 살고 있다. 라는 그런 모습을 조금 더 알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 그렇게 알리다 보면은 이제 저희들에게 관심도 가지게 되고 그 관심이 자원봉사자랑 후원자 모집에도 조금 영향이 끼칠 것 같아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다음 달에 이제 선생님 일박 이일 동안 만나 뵙게 될 텐데, 어, 얼른 만나고 싶고요. 만나서 이제 서로의 고민들을 좀 공유하고, 어, 그 고민들에 대해서 좀 지지도 하고 조언도 하고 격려도 하고 잘하고 있다고 이렇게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얼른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아, 홍홍클럽 화이팅! <laughs>